아, 아!
안녕히 계세요.
있는데 정상인가요?
쌍베 야자수. 일단 시티로 한번 몸 좀 풀어야겠다. 새끼들이 진짜 씨. 아 뭐야, 아씨. 아이 씨발. 아, 아 씨발. 아, 아이 개새끼들아 나와. 아, 아, 씨발.
안녕히 계세요.
뭐야 방금. 그렇지, 최배달 컷. 빨리 중앙으로 나와라.
아우, 씨발! 아! 그렇지! 좋아! 이 새끼들 너희는 안 되겠다. 결국 씨발 내가 이걸 쓰게 만드는구나. 이거 사기입니다. 이 악세 진짜 사기예요. 근데 이거 근본 악세, 근본 악세는 맞잖아. 이대로 그런 게 되냐? 그런 게 되냐고.
누구인가?
아, 씨발. 저 여봐 좀 사기 악세 좀 할게요. 와, 이 워그레이몬은 퀄리티 엄청 떨어지네. 퀄리티, <laughs> 아, 씨발. 아. 와, 저 사이버 돌쇠, 저 학생 진짜 오랜만에 본다.
빡빡이 아저씨야.
아! 바로 완치. 아. 그렇지. 이 새끼들 어디 갔어? 아, 저, 아, 배제, 아, 배제. 아, 씨발, 이거, 야, 불안 나와, 뭐야? 아, 아, 씨발.
빡빡이 아저씨야. 좋았어. 빡빡이 아저씨야.
제발 비겨라.
요호호.
그렇지. 계란 컷. 와, 이 사람, 야, 이 사람 좀 죽여라. 이, 이 사람 봐야 돼, 지금 이 사람. 바로 죽어버렸네. 아, 난 이 사람이 일 등 했으면 좋겠어. 이거 그래도 사이버 돌쇠 나름 좀 그래도 근본 악세. 아, 바로 죽어버렸네.
아이 씨발 쩌빨 뭔데. 아, 아 제발 나 좀 살려줘. 아 씨. 아 이거 내가 용발톱 했으면 일 대 개쌉근본 학생 갑니다. 아 씨발. 아! 뭐 하려고? 저 이번 판 드럼통 갑니다. 아, 그 고다질 하지마. 아, 아, 씨발놈아. 씨. 아. 터진다. 그렇지. <laughs> 정신 못 차리지.
아, 아, 씨야, 부배성님. 아, 이거 변신한번 했으면 그래도. 자, 여러분, 햄버거 다 팔렸습니다.